캐릭을 만들었어요. 나무 공장을 만들어 볼게요. 모든 활동 레벨이 1레벨인 거 보이죠? 우선 허브에서 구입할 재료 쇼핑을 해보죠. 오팔 도끼랑 컨베이어는 따로 준비하세요. 돈이 없으니 상자를 팔고 바로 토템 상인을 만나요. 나무 농장의 핵심은 광물 토템이고요. 토템 업글의 주 재료는 돌입니다. 석재 토템이 필요하지만 광물 레벨을 10까지 올려야 하는군요. 다음은 씨앗 상인을 만나요. 오크 묘목을 구입하고요. 다음으로 정비공을 만나요. 여기선 스폰 블럭을 하나 사주세요. 바로 옆 블럭 상인에게 전 잔디 조금만 살게요. 집에서 간단한 실험을 하나 해볼게요. 광물 토템 유틸리티를 보시면 블럭 피해 적중이 있어요. 업그레이드한 토템의 수가 늘어나면 피해량도 늘어나요. util 업글 전에 잔디 6방이군요. 토템 업글을 12까지만 해볼까요? 주재료는 돌과 철 초록기어입니다. 업글 후에는 4방이군요. 피해 효과는 어디까지일까요? 우선 10칸을 부셔보죠. 성공! 다음 12칸 도전. 성공! 15칸 도전할게요. 성공! 16칸부터는 효과가 없어요. 이제 나무 공장을 만들어 볼게요. 나무 공장 시작점에 토템을 5칸 간격으로 깔아주세요. 스타트 지점에 숫자 7 모양을 만들어요. 짧은 쪽에 2칸을 앞으로 연결하세요. 최종 100칸 정도 연결합니다. 토템 바로 윗칸에 컨베이어를 설치해요. 허공에 컨베이어 설치가 힘들어서 설치한 상단 블럭을 제거해요. 진행 방향에서 오른쪽은 잔디 블럭 한 칸 아래 내려간 상태로 옆으로 4칸 연결하고 4칸부터는 앞으로 연결해요. 반대쪽은 캐릭터가 있는 블럭에서 2칸 내린 상태로 옆으로 5칸 연장하고 5칸부터는 앞으로 쭉 연결하세요. 필요 없는 블럭은 제거할게요. 여기부터는 앞으로 연결만 하시면 돼요. 주의사항으로 근처 너무 가까이 건물이나 블럭이 있으면 오토 돌리고 자고 오면 모두 사라지는 마법을 경험할 수 있어요. 높이를 조절하시거나 아니면 좀 떨어진 곳에 설치하세요. 잘 모르시거나 헷갈리는 사람은 여러 번 돌려보세요. 간단 설명은 토템 바로 밑칸의 컨베이어, 상단 블럭 제거하기, 오른쪽은 토템 기준으로 중앙에 블럭 설치. 컨베이어 기준으로 5칸 옆에 설치. 왼쪽도 토템 기준 중앙이고 컨베이어 기준 5칸. 처음만 힘들어요. 여기까지만 만들고 한번 돌려보죠. 토템에서 2칸 정도 뒤에 스폰 블럭을 깔아주세요. 캐릭터 위치 주의하세요. 캐릭터 재설정 후 잘 떨어지나 볼게요. 잘 떨어지죠? 걸리는 거 없이 잘 떨어지는군요. 안 떨어지고 컨베이어 끝에 걸리는 분들 보세요. 캐릭터 위치 주의하세요. 이 상태로 재설정. 떨어지다 말죠. 역시 안 떨어지죠. 스폰 블럭 설치 시 캐릭터 방향에 따라서 캐릭터 시작 시 보는 방향이 달라지니까 스폰 블럭만 다시 설치 하세요. 기존 돌리던 나무 농장으로 이동. 목공 레벨 1 보이죠? 오크나무 한번 칠게요. 한방. 토템은 현재 5칸 간격으로 22까지 업글했어요. 도끼는 58 도끼입니다.